문제는 상수함수가 아닌 다항함수가 이 식을 만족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다항함수 fx가 몇 차인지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몇 차인지 먼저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x 우리가 n차라고 치게 되면은요. 두 배 해봤자 차수는 어차피 변하지 않죠. 어차피 이쪽은 n차가 되겠고요. f'x는 n차를 미분하게 되면 n-1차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을 제곱하게 되면 차수는 두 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두 배의 n-1차가 되기 때문에 차수를 구하게 되면 2n-2가 되어서 n은 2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fx는 우리가 2차식이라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fx 2차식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fx 우리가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놓게 되겠고요. 이제 문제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만 물어봤기 때문에 최고차만 중심으로 한번 우리가 따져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대입하게 되면 이제 f'(x도 미리 구해놓고 대입하겠습니다. 2ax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이제 대입하게 되면 2ax 제곱 더하기 2bx 플러스 2c가 되겠고요. 이걸 제곱하게 되면 4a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4abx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게 되고, 자, 최고차 계수 비교하게 되면 4a 제곱이 2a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2a로 묶어서 2a-1은 0이 되어서 a는 0, a는 2분의 1이 되는데 a가 0이 되면 2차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a는 현재 2분의 1 돼가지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우리가 2분의 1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